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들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내 마음은 하나님과 가까운가, 내 마음은 하나님과 가까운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몇 사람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제자들을 보았습니다. 아주 깜짝 놀랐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왔는데 예수님의 제자 중 몇 사람은 손을 씻고 음식을 먹어야 한다라는 유대인 전통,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이 유대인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을까 의아해했습니다. 또한 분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묻죠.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자교육 제대로 하십시오 예수님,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당신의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저렇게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게 하십니까? 이렇게 따지는 것이죠. 이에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하여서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라고 야단을 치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인 율법학자들에게 유대인 장로들의 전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혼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는 이들을 향해서 주님은 그들을 누구라라고 말씀하십니까? 외식하는 자라라고 말씀하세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마음은 하나님께 멀리 떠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계명을 가르치지 않고 오히려 사람의 전통을 지키라고 가르치는 못된 선생들이라라고 혼을 내고 계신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제자들을 언급하면서 예수님, 제자들을 똑바로 가르치세요라고 말하는데 예수님은 니네들이나 똑바로 가르치고 제대로 살아라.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데에는 잠잠하고 사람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데에는 열내느냐. 너희가 진짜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사람이냐라고 되묻는 것입니다. 이들은 겉으로 볼 때 정말 거룩하고 깨끗한 사람들이었어요. 철저히 전통과 계율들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들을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존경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 우리가 자주 쓰는 바리새인들, 바리새, 이 바리새라는 말 자체가요, 분리된 자, 거룩한 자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그들을 부를 때마다 거룩한 랍비라고 불렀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볼 때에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외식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외식이라는 게 뭡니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말하죠. 겉으로는 거룩한 모습인데 속은 썩고 부패하고 타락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외식하는 사람이죠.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이고 행동하는데 그 마음에는 전혀 하나님을 믿거나 신뢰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이죠. 신앙 성숙의 가장 큰 걸림돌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것은 외식이에요. 예수님은 외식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이야기하셨는지 모릅니다. 겉으로만 거룩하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내 내면을 깨끗하게, 내 내면을 거룩하게 하려고 하지 않을 때 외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외면을 보지 내면을 보지 않잖아요. 잘 보지 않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겉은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려고 하지만 자기 내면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요. 그래서 큰 돈 들이지 않고 외식할 수 있는 거죠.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볼 때 그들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어떠하였습니까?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없을 뿐만 아니라 더럽고 역겨운 마음들로 가득 차 있었던 거죠. 우리도 외식하지는 않는지요? 진정으로 내 마음과 내 내면을 정결하게 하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자 하는 사람인지요? 우리는 보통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목욕을 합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어떤 분은 하루에 두세 번 목욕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목욕은 안 해도요, 적어도 손발은 꼭 씻습니다.
이렇게 매일 목욕을 하거나 손발을 씻으면서 겉에 있는 내 몸을, 내 손을 깨끗하게 씻으면서 매일 내 내면, 내 마음을 깨끗하게 씻는지요. 혹시나 더러운 내 마음, 내 생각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더 가까이 나가는지요. 매일 목욕하듯 내 마음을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시는지요. 우리는 매일 세 번 정도 뭐합니까? 양치질 하잖아요. 직장이나 가게에도 칫솔을 가지고 가서 식사하고 난 다음에 양치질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면 매일 양치질 하듯이요. 내 입술에 부정한 말로 인하여 상처를 주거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더럽혔던 내 입술에 대해서 회개하고 매일 내 언어의 삶을 정결하게 하시는지요. 우리도 이렇게 외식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몸과 입안은 매일 청결하게 하면서 내 마음과 내 생각, 내 입술을 매일 깨끗하게 씻지 않은 경우가 참 많다는 거죠. 몸이나 손이 더러우면 당장 가서 우리 씻지 않습니까? 입안이 찝찝하면 껌이라도 씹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 마음이 더럽고 못된 생각을 하는 내 마음을 매일 씻는 시간을 갖는 사람 그리 많지 않아요. 이것이 외식인 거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은 깨끗하다라고 생각했어요. 겉보기에도 거룩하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겉보기에 깨끗하지 않는 사람들, 겉보기에 깨끗하지 않는 사람들을 자신들의 눈으로 늘 보았고 거스른다라고 생각해서 그들을 비난했던 거죠. 똑바로 가르치지 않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제대로 손을 씻지 않는 제자들을 비난하였습니다. 그런데 비난하는 이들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들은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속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깜짝까지 숨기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교회 다니는 분 가운데요, 옳은 말씀을 참 잘하는 분들이 계세요. 듣고 보면 틀린 말 하나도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 기도 좀 하며 살아라 혼내죠. 아직도 성경 한 권을 읽지 않는 사람에게 성경 좀 읽어야 믿음이 생기지 이렇게 야단을 치죠. 교회 건물을 보면서 교회 안에 헌신하는 사람이 없어, 섬기는 사람이 없어 라고 불평을 하죠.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선교에 집중해야지 다들 먹고 살기에 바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헌신해야 합니다. 섬겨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해야 합니다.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선교에 집중해야 합니다. 다 옳은 말이죠. 이렇게 옳은 말을 하시면서 그분은 그래도 좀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처럼 보이고 또 여깁니다. 근데 기도해야 한다라고 남을 비난하는 사람치고요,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사람 그리 많지 않아요.
믿음으로 왜 살지 않습니까? 비난하는 사람치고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섬기고 헌신하지 않느냐라고 비난하는 사람치고 자기 자신을 죽이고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남의 흠이나 약점을 잘 보고 옳은 말은 잘하지만요, 자기 자신이 말하는 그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 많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외식인 거죠. 겉으로나 말로나 참 거룩한 사람이, 그러나 그 내면에는 믿음도 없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주님처럼 자기 자신을 죽이며 순종하는 순수함도 없어요. 내 내면이 깨끗하지 않고 내면에 하나님을 찾는 믿음이 없기에 겉으로 더 과장해서요 말하면서 행동하죠. 이것이 바로 외식인 거예요. 이렇게 외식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도 있어요. 바로 저죠. 어, 저도 외식하는 사람이죠. 설교하는 만큼 가르치는 만큼 살지 못합니다. 믿음대로 살라고 외치는 설교만큼 믿음이 없을 때도 있어요. 저도 외식하는 못된 사람이죠. 그러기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늘 외식할 수 있는 자리에 있기 때문인 거죠. 겉으로는 거룩한 척 하면서 남들을 쉽게 정죄하고 비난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그래서 늘 새벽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외식하지 않고 말하는 대로 말씀대로 주의 말씀대로 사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몸을 씻고 양치질 하듯 매일 예수님의 십자가로 내 마음과 입술을 정결하게 하며 내 속마음조차도 거룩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늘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기도할 때마다 마음까지도 마음까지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거룩하신 주님의 곁에 갔을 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요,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사람이 주님을 영화롭게 만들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 내가 몸과 마음과 정성과 사랑을 다하여서 주님만을 진심으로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외식하는 사람이라고 야단쳤던 사람이 바로 저희들의 모습일 때가 참 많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하고 경건하고 깨끗하고 그래도 믿음이 있는 것처럼 행동할 때가 참 많지만 우리 내면의 깊은 곳을 살펴보면 참 믿음 없고 참 더러운 생각 많이 하고 남을 불평하고 원망하며 말씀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늘 정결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오직 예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은혜를 구하며 자비를 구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께 더 가까이 나가며 믿음을 더해달라고, 우리가 이 세상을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주께 구하는 저희들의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넘어지고 늘 무너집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마음과 사랑과 의지를 다하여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께 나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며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